안녕하세요. 들리시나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올해는 꼭 수익을 좀 많이 내는 그런 한 해가 되길, 저 개인적으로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좀 그러길 바랍니다. 일단은 날씨도 춥고 영하로 낮 기온이 떨어진 게 정말 오랜만이죠. 보통 겨울이면 낮 기온이 영하로 떨어지는 날이 꽤 많은데 올해는 지금 한 이, 삼 일? 앞으로도 며칠 안 남았죠. 음, 지구 온난화가 되고 있습니다. 제가 올겨울이 추울 줄 알고 여름에 미국 의류회사들도 좀 보고 했는데 결국은 일월 중순까지 지금 조금 추운 거지 사실 십이월에 안 추웠고 이것도 좀 며칠만 지나면 안 춥잖아요. 그러니까 의류 쪽은 좀 재미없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하면서 날씨를 보고 있었습니다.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본 영상은 특정 종목이나 특정 금융상품을 권유 혹은 유도하는 내용이 아닙니다. 본 영상에서 언급되는 투자 대상은 예시의 하나일 뿐 투자 권유가 아닙니다. 본 자료에서 사용되는 글과 말은 정확성과 완전성을 보장하는 것은 아닙니다. 따라서 모든 투자는 본인 책임하에 결정하셔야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일일 첫 번째 주제는 희토류입니다. 최근 들어서 희토류에 대한 여러 가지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 희토류에 대한 뉴스들, 희토류의 종류들 이런 걸 대략적으로 알아보고 각자 투자에 대해서 한번 고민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희토류라는 건요, 기본적으로 굉장히 적은 흙이죠. 그러니까 많이 안 쓰여요. 대량 광물들은 아니죠. 하지만 그런 희토류들이 촉매든 어떤 원소든 물질 제조 과정에서 꼭 필요해가지고 이것들을 제대로 정련해서 뽑아내는 그런 기술들, 또 환경 오염을 줄이는 것들, 이런 것들이 지금 화두가 되고 있습니다. 여태까지는 중국이 다 담당했는데요. 앞으로는 중국한테 맡기기가 좀 어려울 수 있잖아요. 그래서 중국을 대체하는 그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예를 들면 원유로 가솔린을 생산할 때 란타넘 같은 게 브라질은 중국에서 천 톤을 갖고 온다는 거죠. 일 년에 천 톤이면 많은 양은 아닙니다. 하지만 없으면 가솔린을 생산할 때 불편해지는 거죠. 그래서 브라질도 희토류를 이천십이 년도에 육성 방향을 낸 거죠.
희토류가 매장이 어디 어디 돼 있는지 한번 보시면 일단은 당연히 중국이 제일 많는데 중국이 지금 삼십육 점 칠 퍼센트 정도 매장이 돼 있고요. 이 위는 베트남입니다. 삼 위는 브라질, 러시아, 이렇게 해서 호주도 있죠. 매장량 순서고요. 매장량 순서에서 보면 꽤 중국이 많은데요. 희토류가 뭐냐, 주기율표상에서 잠깐만 보면요. 뭐 이것들을 외울 필요는 없죠. 외울 필요는 없지만 주기율표상에서 이런 애들, 란타넘족이다, 이런 얘기들 그냥 알고만 계시고요. 중요한 거는 이겁니다. 아까 희토류가 매장량은 중국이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됐는데 생산량은 칠십 퍼센트입니다. 미국이 십사 퍼센트고요. 그러니까 대부분 중국에서 생산한다. 이제 생산이 문제가 되는 거죠. 희토류를 어디 어디 쓰냐면 우리가 딱 보시면 많이 쓰였던 데가 알 수 있습니다. 나머지 종류들이 워낙 많아서 잘 모르지만 우리가 많이 들어본 거 네오디움, 자석에 쓰입니다. 전기차, 풍력발전기, 스피커, 헤드폰. 네오디움은 다 들어보셨죠? 희토류 하면 네오디움 테마가 불다시피 하잖아요. 그러니까 네오디움이 자석 쪽에서 참 많이 쓰입니다. 나머지 것들은 렌즈에도 쓰이고 어떤 거는 레이저에도 쓰이고 촉매로도 쓰이고 합금용으로도 쓰이고 굉장히 많은 데 쓰입니다. 이 희토류들은요, 희토류 자체로 쓰이는 게 아니라 산소하고 결합해서 뉴미라고 불리는 거죠. 란타넘은 란타늄, 세륨은 세륨. 보시면 프라세오디뮴 이렇게 되는 것들은 다 산소들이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것들은 산소하고 결합해서 물질들이 유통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희토류를 또 구분하는 방법은요, 경희토류하고 중희토류를 구분합니다. 중희토류가 비쌉니다. 하지만 희토류의 대부분은 경희토류입니다. 구십 퍼센트 정도 되고요. 여기에 네오디움이 들어가 있죠. 네오디움이 보시면 생산량이 꽤 많고요. 란타넘 이렇게 돼 있고요. 중희토류에는 이트늄, 이게 좀 생산량이 많습니다.
어쨌든 경희토류는 굉장히 많이 생산이 되고 중희토류는 비싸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제 모든 희토류들은 한 가지 특징을 갖고 있는데요. 외곽에 전자 두 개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 전자 두 개를 결합하는 거고요. 이렇게 되니까 산소하고 결합을 하는 겁니다. 그건 중요하지 않으니까 일단 넘어가고요. 그 예전에 제가 폐배터리 블로그에다가 올렸을 때 폐배터리를 어떻게 만드느냐, 그것은 마치 광산에서 우리가 원하는 광물을 빼내는 과정과 비슷하다. 그때 어떻게 하냐? 산에다 녹인다. 이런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산에 녹인 것을 다시 산을 분리하고 물질을 빼내고 이렇게 하는 과정들에서 보면 굉장히 많이 환경이 오염됩니다. 희토류 일 톤을 생산하는데요. 여기서 보시면 황산, 암모니아, 불소 이런 과정들을 거쳐가지고요. 산성가스가 육만 톤, 미터 세제곱은 톤입니다. 육만 톤이 나오고 지금 산성 폐수는 이백 톤, 그리고 일 톤에서 일 점 사 톤의 방사성 폐기물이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들을 무해하게 배출하려면 뭐 다 정화하거나 특별히 처리해서 매립하거나 이런 비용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산성가스 육만 톤, 산성폐수 이백 톤, 방사성 폐기물 이런 거 다 처리해야 되니까 굉장히 환경적인 비용이 많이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희토류는 광물 채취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탄광하고요. 채광에서 골라서 재련하는 거죠. 골랐을 때 성광에서 분쇄도 하고 막 이제 하잖아요. 그리고 나서 습식으로 얘네들을 다 빼내는 거죠. 네. 그래서 자석도 빼내고 뭐도 빼내고 재료를 다 구분해서 우리가 산업에 사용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공급망 value chain이 하나하나 다 기업들이 있겠죠. 근데 지금 성광 재련 이쪽이 지금 중국이 강하다. 중국은 사십 퍼센트 정도 매장량을 갖고 있지만 전 세계 칠십 퍼센트 정도를 지금 공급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희토류가 정말 많이 쓰입니다. 자세히 좀 살펴보시면요. 전자, 자동차, 의료, 그리고 자석. 자석은 정말 많이 쓰이잖아요. 그 전기차에도 많이 쓰이고 풍력발전기에도 많이 쓰이고, 그렇죠? 엠알아이에도 쓰이고, 그 중에서도 영구자석이 네오디움이 많이 쓰이고, 이런 식으로 지금 네오디움은 엄청나게 많이 쓰이는 거죠.
그래서 테마가 불면 네오디움 테마가 부는 이유는 네오디움이 희토류에서 굉장히 비중이 크기 때문입니다. 굳이 아실 필요는 없는데 제가 말씀드렸던 희토류는 최외곽 전자수가 두 개라서 산소들하고 잘 쉽게 결합하고 그런 특성들을 가지고 이제 자성, 발광, 전기적 특성들이 있어서 꼭 필요한 재료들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외우실 필요는 없지만 나중에 필요하시면 요거를 캡처해서 보시면 되겠죠. 희토류의 종류가 이렇게 많고 우리는 네오디움 원자번호 육십 번 정도만 보지만 실제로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 원자력에도 필요하고 석유화학 촉매에도 필요하고 레이저에도 필요한 게 지금 홀륨, 디스프리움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다양한 곳에 쓰이고 있다 보시면 되고, 그래서 산업을 보시면요, 금속 합금, 또 촉매, 영구 자석, 유리, 형광체, 레이저, 인공치아 이런 데 다 쓰이고 있습니다. 비중으로 보시면 자석이 제일 많고요. 그 다음번에 금속 합금, 촉매, 연마제, 유리. 이천십사 년 자료에 보면 이런 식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제가 왜 희토류를 얘기했냐 하면 미국이 중국에 관세를 매기겠다고 할 때마다 중국은 희토류를 공급을 안 하겠다고 맞서고 있는 거죠. 그러면 어, 희토류라는 게 중국이 칠십 퍼센트나 차지하기 때문에 꼭 필요한데 중국에 의존하고 있으니까 아, 미국은 자체 생산 시스템을 만들고 싶은 거죠. 일부 있지만 그것을 더 확대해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자국의 엠피 머티리얼즈 같은 회사에 벌써 지원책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희토류 확보를 집중적으로 하겠다. 아까 경희토류, 중희토류 말씀드렸는데 중희토류가 비싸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중희토류를 많이 생산하겠다. 이게 지금 무역 전쟁하고 상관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트럼프 대통령이 관세 정책을 한다면 희토류는 계속 주목을 받겠죠. 보시면 굉장히 재밌는 일들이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집권하고 나서요, 미국의 생산량이 늘어났어요. 보시면 원래 미국이 있었어요. 근데 환경 문제 때문에 미국이 다 중국한테 의존했단 말이에요. 거의 백 퍼센트 의존했던 기간이 이만큼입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죠? 트럼프 대통령이 집권하고 나서 무역 전쟁이 일어나니까 희토류에서 미국 생산 늘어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호주, 브라질, 그러니까 비중국 비중이 늘어난 거죠. 중국이 압도적으로 칠십 퍼센트를 하고 있지만 이런 시기를 보시면 거의 백 퍼센트 아닙니까? 그러니까 최근 들어서 전체에서 비중국 비중이 늘어나고 있다. 그 중에서도 미국은 자체 거를 좀 늘리려고 하고 있죠. 그런데 여기서 오스트레일리아를 보시면 오스트레일리아는 또 미국하고 강력한 우방국이잖아요. 그래서 같이 움직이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아, 미국이 생산량을 늘리고 있다. 미얀마도 좀 보이죠. 미얀마. 미얀마도 희토류가 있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무역 전쟁에서 희토류는 굉장히 중요하지만 문제는 정련, 재련하는 데 들어가는 여러 가지 화학 성분, 그리고 부산물로 나눈 화학가스, 폐기물, 산성액, 방사성 폐기물, 이런 것들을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 이것들이 핵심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